아, 내가 가진 주식이 상장 폐지된다니 진짜 생각만 해도 가슴이 철렁하죠. 오늘은 이 상장 폐지랑 정리매매에 대해서 딱 알아야 할 것만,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요즘에도 보면 심심찮게 상장 폐지되는 기업들이 나오잖아요. 이게 뭐냐면 거래소에서 이제 사고 팔 수가 없게 된다는 건데, 그렇다고 내 주식이 그냥 뿅 하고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. 자, 그럼 첫째로 상장 폐지되면 내 주식은 어떻게 되느냐? 그냥 비상장 주식이 되는 거예요. 회사가 완전히 망하지만 않으면 뭐 이론상으로는 장외시장, OTC 마켓에서 거래할 기회가 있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거래가 진짜 어렵고 거의 안 된다고 봐야 할 수도 있어요. 아주 가끔 회사가 다시 상장하면 그때 다시 거래할 수도 있긴 하고요. 둘째로, 근데 최악의 경우는 뭐냐면요. 회사가 아예 파산하거나 청산하는 거예요. 아, 이러면 진짜 주식이 그냥 휴지 조각이 될 수 있고요. 투자금 돌려받기는 거의 불가능해요. 왜냐면 회사가 자산 다 팔아도 빚 갚는 게 먼저고 그러고 돈이 남아야 주주한테 오거든요. 마지막으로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? 바로 정리매매 기간을 활용하는 건데요. 상장 폐지 확정되면 딱 7거래일 동안 마지막으로 팔 기회를 줘요. 근데 이게 가격 제한 폭이 없고 30분마다 주문 모아서 한 가격에 딱 체결시키는 방식이라서요. 보통은 그냥 시간이 갈수록 가격이 막 떨어져요. 그래서 최대한 빨리 파는 게 낫다고들 하죠. 미련 갖기보다는 빠른 판단이 중요해요. 상장 폐지가 무조건 주식의 끝, 이건 아니지만 정리매매는 정말 손실을 줄일 마지막 기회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.